외부 충격으로 인한 뇌 손상은 며칠에서 길게는 몇 주까지 잠복기가 있어서 정확한 관찰이 중요합니다.
네, 한인 과학자를 포함한 미국 연구팀이 뇌 속에 심으면 실시간으로 뇌 손상을 관찰한 뒤 스스로 녹아 흡수되는 센서를 개발했습니다. 이동은 기자가 보도합니다.
큰 충격으로 머리를 심하게 다쳐도 겉으로는 멀쩡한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외상성 뇌 손상은 잠복기가 있어 내버려두는 사이 뇌압이 갑자기 높아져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. 이를 막으려면 뇌 속에 센서를 넣어 미세한 변화를 관찰해야 하는데 한계가 많았습니다.
유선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소리는 외부와 이렇게 통로가 있다는 소리고, 이로 인해서 염증 반응이 생길 수가 있죠. 또 이 센서들이 대부분 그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 두개골에 이보다는 큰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이 센서를 삽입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죠.
한인 과학자를 포함한 미국 연구팀이 뇌 속에 넣으면 뇌압을 실시간으로 측정한 뒤 스스로 녹아 없어지는 센서를 개발했습니다. 2mm 크기의 이 센서는 뇌의 깊은 곳까지 들어갈 수 있어 작은 범위의 손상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. 또 기능을 다하면 4주 안에 몸속에서 완전히 분해돼 흡수되기 때문에 제거 수술이 필요 없습니다.
수술로 인한 2차 감염이나 제거 과정에서 발생하는 뇌손상 등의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. 또한 무선으로 뇌압을 측정하기 때문에 뇌압을 측정하는 동안에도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이 기술을 이용하면 한 번에 여러 개의 센서로 뇌의 전반적인 상태를 측정할 수 있어 다양한 뇌 손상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연구 결과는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 온라인판에 실렸습니다. YTN 사이언스 이동은입니다.